안녕하세요. 뉴질랜드 자연명상 가이드 전옥화라고 합니다. 대체 명상여행이 되게 뭔지, 왜 하필이면 뉴질랜드로 명상여행을 와야 될지 궁금하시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요. 제가 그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
뉴질랜드 여행 갔을 때 꼭 지켜야 할 에티켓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뉴질랜드는 우리나라랑 문화가 좀 달라요. 그러니까 어떤 문화가 가장 좀 다르냐면 자연을 보호하고 지키는 문화가 굉장히 정말로 엄격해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 실제로 이제 한국 관광객분들 뉴질랜드로 입국을 할 때 먹던 과일을 그냥 가방에 넣고 오는 경우도 사실 되게 많아요. 근데 뉴질랜드에 입국할 때 그런 먹던 과일이라든지 이런 게 반입이 되면 뉴질랜드는 자국민의 자연을 해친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그 나라는 자연 관광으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다른 나라의 이제 과일이라든지 나무라든지 씨앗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오면은 뭔가 자연을 해친다는 마음이 되게 커서 실제로 어떤 분이 막 바나나를 먹던 거를 가지고 오셨는데 그게 공항 입국에서 걸려서 벌금을 내신 적도 실제로 있고, 귤을 가방 안에다 넣어놓고 먹지를 못했는데 그게 입국할 때 걸린 적도 있고요. 그러니까 그런 이렇게 자연에 대해서 되게 엄격한 부분이 크고요. 그리고 또 지켜야 될 에티켓 중에 하나가, 우리나라는 이렇게 자연길을 이렇게 걷다가 숲길을 걷다가 아, 나 여기 너무 좋아 하면은 그냥 일로 막 가잖아요. 근데 뉴질랜드는 절대 그러면 안 돼요. 그 정해진 길로만 갈 수 있고 다른 길로 가게 되면 자연을 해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정해진 길을 가야 되고, 혹시라도 우리는 뭐 나무 껍질이 특이한 게 떨어져 있으면 가지고 가야지 막 이런 생각 하잖아요. 근데 뉴질랜드에는 예를 들어서 되게 유명한 나무가 카우리 나무라는 게 있어요. 그게 살아서 천년, 죽어서 청년이라는 정도로 뉴질랜드에서 되게 보호하는 나무인데 그 나무 껍질이 딱 떨어졌어요. 그래서 아, 나 이거 좀 기념품으로 가지고 가고 싶어? 가져가잖아요. 그러면 자연보호를 해친다고 생각해서 벌금을 크게 물기도 해요. 그래서 뉴질랜드에서 꼭 지켜야 되는 거는 자연문화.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건데요. 아이들이 너무 귀여워서 아이고 귀여워 <laughs> 이런 경우 많잖아요. 그러면 아, 그 정말 조심해야 돼요. 그런 것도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물건을 살 때도 이 사람이 계산이 끝나기도 전에 그 가까이 가서 그냥 그 거리 공간 없이 그냥 가까이 가잖아요. 그러면은 외국 사람들 되게 놀라해요. 내가 끝나고 그 다음 차례를 기다리고 천천히 들어와야 되는데 우리나라 사람 누구한테나 막 달려가서 아니 막 새치기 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 사람 계산이 끝나지 않았는데도 가까이 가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그런 에티켓을 조심을 해야 되고요. 그리고 식당에서도 이제 너무 우리가 굉장히 말하는 거 좋아하고 소통하는 거 좋아하다 보니까 굉장히 막 크게 떠드는데 어, 그렇게는 하지 않아야 되고 좀 이렇게 소곤소곤까지는 아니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가 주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대화하시는 것도 어, 필요할 것 같습니다.